이번 정류장은 옥동행정복지센터 울산대공원 정문입니다. 다음은 옥동초등학교입니다. 국가건강검진과 위, 대장 내시경은 김남용 내과, 류마티스 내과 진료도 김남용 내과 구역전 시장 정류장 옆에 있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옥동초등학교입니다. 다음은 서여자중학교입니다. 마음이 힘드세요? 이십사 시간 자살 및 정신건강위기 상담 전화 일오칠칠에 공일구구로 연락주세요. 이번 정류장은 서여자중학교입니다. 다음은 신정고등학교입니다. 인체에 무해한 친환경 자연섬유, 풍기인견, 풍기인견 정품 매장은 공업탑과 구방송국 사이 홍제한의원 옆에 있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신정고등학교입니다. 다음은 공업탑입니다. 관절, 척추, 내과 중심종합병원, 중앙병원으로 가실 손님께서는 이번 정류장에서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장은 공업탑입니다. 다음은 달동 사거리입니다.
This stop is Gong Up Top.
국내 최초, 최대 규모의 동굴 영상쇼 자수정 동굴나라, 언양 자수정 동굴나라에서 초현실 판타지를 체험하세요. 이번 정류장은 달동 사거리입니다. 다음은 시청입니다. 어깨 통증은 진단이 중요합니다. 어깨 치료의 정석, 어깨 관절 특화병원, 바로 정형외과가 이번 정류장에 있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시청입니다. 다음은 강남교육지원청입니다.
This stop is City Hall.
신정시장 입구, 울산제일안과, 백내장 수술은 울산제일안과, 안과 검진도 울산제일안과, 신정시장 입구, 울산제일안과.